현재 트랙의 노면 온도는 26도, 네, 26도로 되어 있고 대기온 22도 상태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말씀과 동시에 이제 박윤호 선수가 아주 좋은 위치를 차지하면서 첫 출발 아주 좋은 페이스를 만들어냈고요.
이거 3위권 차량이었는데요.
자, 이게 상위권 차량에서 자, 엔트리 넘버 식별이 되지 않지만 지금 3위권에 출전.
자, 그리고 또 한 번의 컨택.
네, 이렇게, 야, 이거 큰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자, 역시나 지금 이 초반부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고 차량 컨트롤이 지금 너무 어려운 상태입니다. 모든 선수들 지금 오프닝 랩은 각별히 긴장을 해서 페이스를 조금 조절할 필요가 있는 랩이에요.
네, 안희정 선수가 6위로 떨어졌고, 자, 지금 side by side 상황이고 홍준범 선수와 안희정 선수의 경합.
자,
자, 홍준범 선수가 넘어갔습니다.
이게 초반 락킹이 되면서 지금 두 대 모두 다 제대로 라인을 타지 못하고 다시 side by side 상황이 됐죠.
자, 이제 뒤쪽에도
자, 계속 락이 걸려요. 지금 타이어 제대로 지금 브레이크 컨트롤이 잘 되고 있지 않은 상황.
어우, 넘어갔습니다.
오른쪽으로 완전히 미끄러져 빠졌습니다.
어우, 엔트리 넘버 13번 이규호 선수.
자,
아쉽습니다.
지금 차가 완전 옆으로 약간 돌아가 있는 상태.
이런 경합 상황 가운데서 옆으로 밀려버렸죠. 자, 남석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10위고요. 자, 부단히 앞쪽으로 따라가고 있는 모습. 지금 앞쪽에는 김민결 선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뭐 꽤나 근접해서 네, 지금 직선 구간 약간 slipstream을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들어가 있는데, 자, 브레이킹 과연 승부를 걸어볼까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무리하지 않죠. 안쪽이 열렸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엔트리 넘버 7번 남석현 선수입니다.
자, 살짝 퉁퉁 밀기는 했습니다만은 특별히 네, 큰 문제 없이.
오, 브레이킹 락이 걸리네요.
자, 이거는 좀 아쉽네요.
이제 총 20분간의 경기 중에 이제 중위권 싸움에서 치열한데 안희정 선수 다시 한번 추월 포인트 찾고 있습니다. 97번 홍준범 선수와 side by side.
자,
자, 홍준범 선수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저 두 선수의 side by side 장면을 몇 번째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안희정 선수 지금 in cam 모습 보고 있는데 한숨을 쉬어요.
진짜 이번 경기에서. 한숨을 지금 쉬고요. 네.
아, 정말 답답하다는 모습이죠.
지금 잘 풀리지 않고 생각보다 이제 차량 컨택도 좀 많이 일어나고 있고 본인이 페이스가 지금 더 빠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공간이 잘 안 열리니까 약간 지금 스스로 pressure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경합은 2위권 배틀 강승현 선수와 장준호 선수입니다.
자,
초반부 연습 때부터 예선 때부터 똑같이 장준호 선수와 강승현 선수가 순위를 계속 나눠 가졌었어요.
네, 맞습니다.
자, 화면은 다시 한번 장준호 선수의 모습, 앞쪽에 있는 강승현 선수를 부단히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장준호 선수가 사실 2그리드에서 출발을 했고 강승현 선수가 3그리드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장준호 선수가 그래도 약간 랩 타임 페이스가 조금 더 좋았었기 때문에 끝까지 일단 2위권을 놓고 아마 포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장준호 선수가 남아있는 3분 동안에 어떤 다시 한번 노려보지만 그 공간 막아냅니다.
어! 자, 일단 뭐 네, 지금 또 바깥쪽 버지로 빠져있는 차 잠시 보였는데 지금 저 2번 코너 구간이 지금 브레이킹 미스로 계속해서 차량들이 이 후반부까지도 끊임없이 실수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자, 만들어내야죠. 엔트리 넘버 5번 강승현 선수, 뒤쪽으로는 장준호 선수입니다.
아, 지금 탈출하면서 살짝 파워가 조금 과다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여기서 미스. 자, 이렇게 사소한 실수 하나 때문에 또 간격이 또 벌어지죠.
어!
오! 자,
자, 지금 이게 또 오르막 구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탄력을 잃게 되면은 초로는 좀 많은 걸 잃게 됩니다.
네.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장준호 선수 입장에서 좀 신중한 플레이, 또 정밀한 플레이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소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박윤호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제 끝날 때가 됐다라는 신호가 될 것 같습니다.
박윤호 선수. 자, 지금 이제 28초, 네, 종료까지 28초가 남은 상황이고요. 현재 경장 초반이기 때문에 아마 이후에 실질적으로 파이널 랩이 될 확률이 좀 커 보입니다.
초반부터 어떠한 사고에도 휘말리지 않고 자기만의 페이스를 박윤호 선수가 정말 잘 찾아내고 있어요. 결국에는 박윤호 선수가 아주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자, 차량을 좌우로 흔들면서 이 우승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어요.
세레머니까지 함께 만들어가는 박윤호 선수, 아주 손쉽게 2라운드까지도 마무리를 지으면서 폴트 피니시 차지해갑니다. 자, 3위는 아쉽게도 그 공격 포인트를 찾지 못하고 장준호 선수가 받아가면, 오!
아, 네. 마지막 랩에서 이게 웬일입니까?
아우, 여기서
최정현 선수.
자, 중위권에서 순위를 올릴 수 있는 좀 유일한 기회였었는데,
아, 정말 통한의 스핀이네요.
자, 결과 나왔죠. 결과는 박윤호 선수가 이 폴트 피니시를 차지하게 되면서 아주 자신만의 좋은 성적을 2라운드에도 또 한 번 만들어냈습니다.